Hello.
리치 어딨노? 리치 어딨노? 리치. 아, 아파. 왜, 리치야.
앉아 해라, 앉아.
앉아. 리치 앉아.
엎드려 해라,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놀아.
응? 리치. 리치.
앉아 해봐.
앉아.
Nope.
앉으라고. 앉아. 너무 잘했어. 앉아. 네. 옳지, 옳지, 옳지.
아, 때리지 마라, 나를 제발. 리치야. 리치 앉아. 앉아. 리치 앉아.
좋나? 리치.
아유, 아니야.
공주 좋나?
빵. 아, 아파. 알았어, 알았어.
이 뭐하노?
태어나.